운동을 타바테터 비타튼 그 타당 타당에 나탕만 남기고 떠나갔네. 타당 이렇게도 해도
발음 좀. 발음을.
하나님이 더 맞으면 대단하는데. 그러고 뭐고 왜 몰랐을까?
상처란
상처난 내 마음 맞나?
그냥 묻지 마세요, 이봐라.
묻지 마세요. 묻어보지 마세요. 태나이 묻지 마세요. 훗떠가 내 타당.
청춘.
대단 것도 없는데 너놈의 돛다가 타다 온네요.
요놈의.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더러운 눈물이
서산 넘어.
토탄 넘어가는 덩투 저만도 못하구나.
세월아.
태워다 카티드 마더다. 태워다 카티드 마더다. 단답니다.